선물. 이제 졸업도 했고 어른이고 하니 필요한데 써.
이거 아직 못 써요. 법적으로 우리 이모 허락이 있어야 돼요.
그래서 법적으로 양도 받았어. 이제 네 거야.
진짜요? 와, 어떡해요? 감사합니다.
내가 아니라 엄마가 주시는 거야. 나야 대신 전해주는 거고.
그래도 감사해요. 어떡해. 나 이거 한 푼도 못 쓸 것 같은데. 엄마가 준 거 아까워서 하나도 못 쓸 것 같은데.
필요한데 써. 그러길 바라실 거야. 엄마 없이 이 세상을 혼자 살아갈 9살짜리 딸을 생각하며 남긴 간절한 기도 같은 거였을 테니까.
근데 우리 이모네는요? 잘 지내요?
아, 추워.
아, 얼굴 땡겨.
아, 왜 지은다 그게 생각이 안 나가지고. 인연을 어디 가서 찾지?
다 붙었겠지. 인설 뒤지면 나올 거야.
아, 이게 콩밥을 먹더니 이제야 지대로 머리가 돌아가는구나. 수시로 먹어야 되겠다. 자, 가자.
그 돈도 홀랑 쓴 거 아니겠지?
야, 돈도 써본 년이 쓰는 거야. 걔 그 돈 절대 못 써. 지 엄마 생각나서. 찾기만 하면 돼.